오늘 매매 전부 손절한 이유.
주식하면서 한 종목도 수익 못 내고 전부 손절한 사람 본 적 이슈? 그게 바로 나요. 어떤 종목이 급등할까 찾고 있는데 삼양컴텍이 막 올라가는 거요. 역시나 올라가는 종목을 샀겠어? 아, 살걸만 하고 있었지. 이놈의 껄껄껄. 삼양컴텍 매수 못해가지고 포모가 살짝 올랑말랑. 근데 대체거래소에서부터 강했던 한선엔지니어링이 상한가를 가려고 하는겨. 그래, 오늘은 이거다 하고 이등주인 한국선재를 냅다 매수했지. 매수하자마자 한선엔지니어링이 음봉 꽂아버리대. 이런 띠발하고 바로 손절 때렸지. 결과는 마이너스 0.5%. 후 괜찮어. 작은 손실일 뿐이잖아. 근데 높으신 분이 성형 관광 드라이버 언급했다는 뉴스가 있는 글로벌 텍스프리인가 모시갱인가? 아나 이름은 왜 이리 어려워. 고가를 재돌파하려고 하는겨. 그래서 나도 얼른 따라붙었지. 근데 내가 사자마자 힘도 하나도 없고 거래대금은 개미 오줌만큼 터지대. 마이너스 1.03%에 또 손절 때렸지. 그래, 아직 마이너스 1.5%밖에 손실 안 봤다. 다음 종목 두둥 등장. 그 높으신 분이 또 AI 교육 전면적 시행 필요하다고 얘기하면서 로보로보가 특징주 뉴스 달고 급등하는겨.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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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잖아? 이거 참는 주식쟁이 있어? 참는 주식쟁이 있으면 나와보라고요. 눌렸다가 재돌파할 때 매수했지. 분명 좋았는데 내가 사자마자 떨어지는 거요. 정신 차리고 보니까 마이너스 2.5% 찍혀있더라. 아 진짜 손절 손이 안 나간다. 묵은지로 냅둬? 김장철까지 냅뒀다가 김치찌개 끓여 먹을까?